네, 오늘은 제가 프리다이빙을 시작하면서 구입한 장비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이 장비를 사는데 얼마나 들었나 그런 입문 비용 같은 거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스쿠버 다이빙으로 유명한 페디도 프리다이빙 자격증을 발급하고 있고 에스에스아이라는 데도 있고 아이다, 어, 시, 시마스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아이다를 통해서 입문을 하였어요. 아이다 원 입문했을 때 든 비용이 어, 강습비가 이십만 원이었고요. 아이다 투를 등록하는 데는 삼십오만 원이 들었습니다. 점점 높은 레벨로 갈수록 가격이 비싸지고요. 어, 계속 렌탈을 하기에는 비싸서 프리다이빙 장비를 좀 점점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구매한 거는 마스크와 스노클입니다. 마스크는 가장 그 대중적으로 쓰고 있는 국민 마스크라고 불리는 아쿠아롱 스페라 다이빙 마스크고요. 이거는 가격이 한 삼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스노클은 스포라서 브리즈이고요. 가격은 한 예, 삼만 원? 얘도 가격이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 아쿠아롱 스페라는 사실 살짝 지금 불만족스러워요. 코 잡는 부분이, 이코를 하려면은 코 잡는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조금 서양인 기준으로 나와가지고 이 코 잡는 부분이 많이 남아서 조금 불편한데 스포라서 브리즈는 진짜 좋습니다. 입 무는데도 작게 돼 있어서 편안하더라고요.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 그 다음에 롱핀은 가성비인 리더핀을 구매했어요. 리더핀에 세 종류가 있는데요. 아이스랑 카본 그리고 퓨어 카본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스는 일단 예뻐요. 그래서 어, 가-, 사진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와서 좀 예쁘게 나와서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사시기도 하는데, 남자분이라면 충분히 근력이 되시는 뭐 남자분이나 뭐 여자분들 중에서도 운동 많이 했다 하면은 입문용으로 추천드리긴 한데 한번 들어보시면 진짜 무거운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핀을 찰 때도 많이 무거워서 여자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저는 그래서 퓨어 카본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슈트를 사야죠. 슈트는 연습하시는 풀장에 따라서 어, 기-, 온도가 다, 수온이 다르기 때문에 딱히 어떤 걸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해양에 가실 거면은 오 밀리미터 슈트는 필수인 것 같아요.
한여름이 아니라면은 오 밀리미터는 꼭 입으셔야 되고 무난하게 입는 거는 삼 밀리미터 같아요. 슈트 구입하는 팁이 요, 어, 배럴에서 구월이나 시월쯤? 그때 배럴데이를, 배럴데이 행사를 하면서 거의 반값에 슈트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거는 일 년에 한 번뿐이어서 저는 마침 입문할 때 그 시기가 맞지 않아서 중고로 그냥 구매를 하였고요. 네, 처음에 프리다이빙 입문하면은 일단 슈트를 입는 거부터가 큰 고비죠. 잘못해서 억지로 입다 보면은 이게 찢어지고 손톱 자국 나서 구멍 나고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힘, 네, 좀 슈트를 잘 입고 벗는 그런 걸 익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필수로 구매를 해야 하는 게 납벨트입니다. 저는 이 납벨트를 강사가로 해서 이 납 일 킬로그램짜리는 하나에 만 원인가 해서 총 네 개 사만 원어치를 구매하였고요. 그 다음에 벨트는 원래는 육만 원인데 강사 할인 십 퍼센트 받아서 오만 사천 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만 사천 원에 납벨트 한 개에 만 원 총 네 개 해서 총 구만 사천 원이 들었네요. 네, 그리고 랜야드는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 유일하게 돈이 안 든 물건이네요. 그리고 핀을 넣, 넣는 가방이 필요해요. 이게 정말 길고 핀이 혹시라도 잘못 구부러지거나 하면은 깨지거나 이게 부서지면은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길다란 아무데나 넣을 수가 없어요. 길다란 가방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리발 가방 핀백을 중고로 이만 오천 원짜리를 만 팔천 원에 샀고요. 정리해보면 마스크 삼만 원, 스노클 삼만 원, 오리발 롱핀 이십오만 원, 삼 밀리미터 슈트 십사만 원, 랜야드는 빵원이고요. 선물로 받아서. <laughs> 납벨트 구만 사천 원, 넥웨이트 삼만 오천 원. 이 넥웨이트는 제가 직접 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핀백 만 팔천 원까지 해서 장비 비용으로 지금 총 육십오만 원 정도가 들었고, 강습은 아이다 레벨 원이 이십만 원, 레벨 투가 삼십오만 원이어서 오십오만 원이 네, 들었네요. 그렇게 해서 지금 두 달 동안 총 백이십만 원을 사용했고, 어, 다이빙 풀장 연습 비용까지 하면은 총 십오만 원. 제가 한 열한 번 정도 갔거든요. 그래서 십오만 원이 들었고, 두 달 동안 이걸 합치면은 프리다이빙 하는데 제가 백삼십오만 원을 사용했네요. 앞으로 지출 예정인 거는 다이빙 컴퓨터를 사야 돼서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되는 중고 다이빙 컴퓨터 디포아이 알아보고 있어요. 거기다가 오 밀리미터 슈트가 없어서 이거를 살까 말까 하는데 지금 여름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조금 중고로 저렴한 게 괜찮은 제품이 나오면 사고 싶고, 프리다이빙 계속 하려면 언젠가는 구입을 해야 하는 것 같아서 알아보고 있는데 일단 오 밀리미터 슈트가 거의 삼십오만 원, <laughs> 삼십만 원 가까이 돼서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직 구매는 못하고 있고요. 오 밀리미터 슈트 같은 경우는 필요할 경우 만 원 주고 렌트할 수 있기는 해요. 근데 렌트 삼십오 번, 서른다섯 번 할 거면은 사는 게 좋을 텐데 조금 고민입니다. 그래서 조금 확실히 지출할 것 같은 건 다, 다이빙 컴퓨터를 일단 살까 고민이네요. 그래서 두 달 동안 백삼십오만 원을 사용하였습니다. 통장이 지금 통장이네요, 통장. 네. 여기에 넣진 않았는데 고프로를 지금 사십오만 원 주고 사고 액세서리를 추가로 오만 원 정도 구입을 해서 카메라 사는데 오십만 원 정도 구매를 했어요. 네. 뭐 이거 제가 유튜브 하는데도 쓰고 있고 잘 쓰고 있긴 한데 여튼 고프로까지 생각을 하면 두 달 동안 거의 백팔십만 원 정도를 쓴 거네요. 예. 이러니까 통장이 비어있을 수밖에 없네요. 예. 지금까지 프리다이빙 입문하는데 돈이 어느 정도 들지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입문으로 네, 아이다 원 레벨 따고 한 달간 다이빙 연습하러 못 간 게 이 장비가 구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연습 참가하기 살짝 어렵긴 한데 일단 슈트도 없어서 어, 어려웠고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두려움이, 이거를 중고나 이런 걸 안 알아보고 구매를 하면은 거의 백만 원이 훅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동호회 일단 부족한 장비는 좀 렌트를 하고, 네, 일단 가서요. 사람들 거 조금 빌려가면서 장비도 이게 잘못 사면은 돈 낭비가 이- 있을, 낭, 낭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가성비 있는 제품 사려고 조금 알아보고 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장비를 다 구매하는 데는 지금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고요.
마스크랑 스노클은 무조건 사시길 바래요. 이거는 렌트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렌트비도 마스크, 스노클 두 개 합쳐서 육만 원밖에 안 하는데 만 원 주고 렌트하기가 조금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리발도 쇼핀이라고 만 원 정도 하는데 그걸로 일단 좀 하시다가 나한테 맞는 오리발 어떤 건지 좀 알아보고 구매하시길 바래요. 아무래도 오리발이 가장 싼 것도 한 십팔만 원 정도, 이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발 사이즈가 안 맞는 거를 구매하시면은 다시 중고에 팔면서 이게 돈이 낭비될 수 있기 때문에 오리발은 꼭 동호회 분들 한번 신어본다고 하시면 흔쾌히 신어보라고 하시거든요.